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코스모스입니다. 항상 저희 아이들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아이들 이렇게 새로운 아이들하고 제가 합식하고 또 분갈이 해준 아이들 이렇게 한자리에 모아봤습니다. 이 아이는요, 홍옥이에요. 홍옥. 홍옥인데 500원짜리 아이들 이렇게 합식해 주는 거예요. 500원짜리. 500원짜리 사다가 이렇게 합식했답니다. 4포트. 예, 2,000원어치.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뻐서 제가 데리고 왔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합식했어요. 500원짜리 4개 합식하니까 이렇게 풍성하네요. 이렇게 뒤쪽에도 이렇게 500원짜리랍니다. 홍옥. 그리고 요 아이는 집시예요. 집시. 요 아이도 제가 500원짜리 갖다가 이렇게 합식했거든요. 합식한 지 한 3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보시면 이제 완전히 자리 잡고 이렇게 뗀뗀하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게 지금 여기 보시면 꽃대인지 아니면 자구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아가가. 색감도 이렇게 예쁘고요. 네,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집시 이렇게 합식했습니다. 합식해서 이렇게 같이 자라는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 마커스예요. 마커스도 다육집사님이 이렇게 보시면 잎꽂이 한 거 나눔해 주셨거든요. 근데 저희 집에 있던 아이들, 작은 아이들 몇 개 이렇게 같이 심어줬어요. 풍성하게 이렇게 보시면 마커스 자구 몇 개 있어서 제가 이렇게 심어줬답니다. 마커스도 정말 예뻐지는 아이더라고요. 묵으면 색감이 너무 예뻐요. 마커스. 이렇게 지금은 아직 초록초록하지만 이제 묵으면 내년에는 예뻐지겠죠. 그리고 이 아이 노블레드. 노블레드도 이렇게 예뻐졌답니다. 아우, 너무 예쁘죠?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아, 노블레드가 이렇게 예쁘답니다. 아, 너무 예뻐요.
예쁘다. 그리고 요 아이는 히아리나예요. 히아리나. 요 아이도 초록이었었는데 요렇게 색감이 들었어요. 요 아이도 예쁘답니다. 요 아이도 저희 집에 온 지 1년 된 아이인데 이렇게 위로만 올라가고 옆으로는 잘 안 자라더라고요. 이렇게 히아리나 이렇게 물든 아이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쌍둥이에요. 보이시죠? 신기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저희 집 파랑새 묵은둥이 이렇게 군생이에요. 새 아이가 한 몸이랍니다. 빨강새였는데 빨갰었거든요. 근데 제가 며칠 전에 물을 줬더니 이렇게 색감이 다 빠졌어요. 다 빠져갖고 이렇게 초록이가 돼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너무 착하고 예쁘게 잘 자라줘서 이렇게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목대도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직까지는 묵은둥이라서 그런지 잎장이 처지는 게 없어요. 잎장이 처지지를 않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파랑새, 군생, 그리고 이 아이 마디바 군생이에요. 이 아이는 마디바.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5개가 달려 있어요. 5개가 달려서 이 아이는 제가 분갈이를 해줬어요. 분이 너무 작은 것 같아서 그래서 이렇게 좀 큰 분에다가 옮겨줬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마디바. 그리고 요 아이도 마디바예요. 요 아이는 제가 선물 받은 아이인데 무척 많이 자랐어요. 여름에 작은 아이를 선물 받았는데 보시면 이렇게 많이 자랐답니다. 프릴도 이렇게 많이 생기고 많이 자랐어요. 그래서 화분이 너무 작은 것 같아서 이렇게 화분에 바꿔줬어요. 이 아이도 물을 줬더니 색감이 다 빠졌어요. 핑크색이었는데 핑크핑크 했는데 이렇게 다 빠졌답니다. 물 줬더니 물을 너무 고파하는 것 같아서 물 줬더니 이렇게 다 빠졌어요. 그래도 예쁩니다. 튼튼하게 잘 자라줘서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나나 후꾸민이에요. 나나 후꾸민인데 제가 이렇게 두 아이를 큰 나무 화분에다가 합식해줬어요. 이게 원래 화분이 아닌데, 화분이 아니에요 이게. 근데 이제 주방에서 이제 쓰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던 그릇인데 재활용하는 거예요. 분리수거에 나왔길래 구멍 뚫어서 마사 깔고 이렇게 합식해줬답니다. 나나 후꾸미니.
이렇게 합식했어요. 두 개를 같이 심어줬어요. 이 아이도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드는 아이예요. 나나 후꾸미니 이렇게 심어줬답니다. 항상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요즘 건강 때문에 무척 신경들 많이 쓰이시죠? 그래도 항상 날마다 웃는 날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코스모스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